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명지대학교 배움의 교회 새벽 묵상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번성할 것이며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당신들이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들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당신들을 단련하시고 시험하셔서 당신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당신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 잠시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되돌아보면서 그 사십 년 광야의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내하는, 또 정리해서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흔히 하는 말에 라떼는 말이야 해서 우리 예전 세대 어르신들이 옛날 이야기 우리에게 가끔씩 이렇게 들려주시고 그 옛날의 어떤 사건들의 그 의미와 또 교훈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모세도 광야 사십 년 예전의 일들을 라떼는 말이야 하고 정리하여서 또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느덧 우리도 이런 그 이제 세월이 지나서 우리도 라떼는 말이야 하고 이전의 이야기들을 하는 그런 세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격세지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삶이 어떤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 광야의 삶을 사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 또 우리도 그런 인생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가 사는 모든 인생이 광야 길인데에 이 광야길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 모세를 통해서 잠시 안내를 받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장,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하십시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사십 년을 잘 버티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했는데요. 이 광야 생활의 어떤 삶의 의미를 잘 정리하고 기억하여서 또 이렇게 힘차게 또 승리하며 나아가야 되는데요. 어, 기억해야 할 바를 어, 모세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들을 광야에 머물게 한 것은 사십 년이라는 기간이 적지 않았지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십 년이나 되는 긴 시간을 광야에서 머물게 한 것은 당신들을 단련시키고 어, 시험하시기 위한 것이다. 이 핵심적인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이 광야의 혹독한 삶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을 단련시키셨다, 훈련하셨다고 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훈련이라는 말을 어, 조금 이제 다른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자면 우리 신약에 오면은 성화라는 어, 이런 어, 단어로 또 우리 쪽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이제 믿음을 가진 우리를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 손에 이끌려서 광야에서 성화의 길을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 이 훈련의 핵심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군대 가면은 여러 가지 훈련을 하게 되는데요. 어, 여러 가지 훈련들마다 그 핵심적인 목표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광야 생활 길에서 생활 가운데에 이스라엘을 훈련하시는 데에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을 삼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는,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 훈련의 목적은 광야 생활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낮추시기 위한 것입니다.
어, 그 낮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대하시고 너희는 어, 그냥 그 존귀한 자들이 아니라 너희는 종이다, 내 말 잘 들어야 돼 하고 이렇게 그 인격을 깎는 어, 그런 어, 낮추심이 아니, 아닙니다. 어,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겸허하게 하시고 우리의 원래된 자리, 어떤 어, 인간의 어떤 본질적인 의미, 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여 살아가야 되는지 그 인간의 본질, 성도의 본질적인 중요한 속성 한 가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 혼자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어, 이렇게 충족돼야 되는 조건들이 있는데, 우리에게 먹을 것이 있어야 되고 또 입을 것이 있어야 되고 또 거주할 공간이 있어야 되고 또 살아갈 꿈을 이루면서 나아갈 그 많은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요. 그 조건이 충족이 되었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성도들은 또 다른, 또 다른 아주 필요 조건이 있었는데, 아주 본질적인 절대적 필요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자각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물론 먹을 것도 필요하지만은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계명을 지키면서 명령을 지키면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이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그 겸허함, 낮추심의 의미가 되어집니다. 한 번으로는 안 됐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와 같이 연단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데요. 광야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마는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영생의 축복과 또 천국의 삶을 우리가 누리면서 나아갑니다.
어, 우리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 되어서 어, 생수의 강이, 우리의 진리의 말씀을 묵상하며 어, 지키며 나아갈 때에 생수의 강이 예, 우리 가운데 흘러 넘쳐서 우리가 어, 생명 가운데에 주님께서 주시는 예, 권능과 또 은혜 가운데 예, 거하게 되어집니다. 아, 이 말씀으로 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또, 또 하나님의 나라를 어, 위하여서 또 힘차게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중한 믿음의 아침을 주시고 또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또 그렇게 살기를 또 다짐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는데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매 우리가 이 말씀을 믿으며 이 말씀을 지키며 또 영생의 축복 가운데에 거하며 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 땅에 믿음의 교회, 어, 영광스러운 교회, 우리 배움의 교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자녀들과 일터와 기업과 어, 기도의 제목들 위해 하나님의 크고 어, 신실하신 은혜와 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 믿음의 대학, 우리 명지대학을 세워주셨는데 오늘 하루 동안에도 우리 학교의 모든 교육사업과 또 명지가족 구성원 모두 위에도 하나님의 신실하고 또 세밀한 사랑을 나누어 주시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